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찝스입니다. 오늘은 솔로몬의 성전 건축입니다. 솔로몬이 성전과 궁전을 건축하기 위해서 사람들을 모읍니다. 7만 명의 짐꾼, 8만의 돌을 이끄는 자, 3,600명의 감독자를 모으죠. 이는 성전 건축이 단순 프로젝트를 넘어서서 온 백성이 동원되는 국가적 사건임을 암시합니다. 솔로몬은 두로왕 후람에게 사신을 보내서 성전 건축을 위해서 백향목과 잣나무 그리고 기술자들을 요청합니다. 그 물자의 대가로 밀과 보리, 포도주와 기름을 주겠다 약속하죠. 이에 후람은 다신을 보냅니다. 여호와께서 자기 백성을 사랑하사 너를 왕으로 세우셨구나. 그리고 그 요청대로 기술자와 목재를 보내기로 약속합니다. 솔로몬은 이스라엘 땅의 외국인을 조사해서 15만 3,600명을 얻습니다. 그리고 그들을 짐꾼, 돌을 끄는 자, 감독자로 구별했죠. 후람이 보낸 이방 기술자들과 또한 이스라엘 내부에 있었던 이방인들이 함께 협력해서 온 민족이 하나님의 성전을 만들어갑니다. 가장 중요한 솔로몬의 고백은 이것입니다. 내가 건축하려는 성전은 크니 이는 우리 하나님이 크심이로다. 자신의 영광과 나라의 국력을 자랑하기 위해서 성전을 짓는 것이 아닙니다. 온 세상에서 가장 위대하신 하나님을 위해서 성전을 짓겠다고 합니다. 하나님을 향한 온전한 마음이죠. 그리고 후람의 입에서도 천지를 지으신 여호와라는 고백이 나옵니다. 솔로몬의 믿음의 영향이 후람에게도 연결되어 이방인의 입에서도 하나님을 향한 찬송이 나온 겁니다. 우리 삶의 중심을 하나님께 맞추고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 살아갈 때 사람들은 우리를 통해 하나님을 알고 하나님의 위대하심을 찬양하게 될 것입니다. 시편 67편 1절에서 3절입니다. 하나님은 우리에게 은혜를 베푸사 복을 주시고 그의 얼굴빛을 우리에게 비추사 주의 도를 땅 위에 주의 구원을 모든 나라에게 알리소서. 하나님이여, 민족들이 주를 찬송하게 하시며 모든 민족들이 주를 찬송하게 하소서. 아멘. 우리의 신앙과 믿음과 하나님을 향한 사랑이 선한 영향력으로 이어져 사람들로 하여금 하나님의 위대하심을 고백하게 되는 우리 모두가 될 수 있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우리들의 삶이 하나님을 향한 사랑이 사람들에게 선한 영향력으로 이어져 사람들로 하여금 하나님의 위대하심을 깨닫고 그들의 입술 가운데에서 하나님을 향한 찬송이 고백되어주는 놀라운 은혜의 삶을 살아가는 우리가 될 수 있도록 은혜 베풀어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